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적은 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하나님의 정원에서 고개 내린 자리 세상에 너희 큰 오늘도 하나님이 돌보신다. 나도 하나님의 정원 초대받은 작은 일꾼 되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에게 전할 거야. 우리가 전이고 하나님 계신 곳 하나님의 정원을 우리가 다 함께 아름답게 만들자. 초대받은 우리, 초대받은 우리, 그래 지금 이곳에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심어가자. 하나님의 정원에서 고개 내린 자리 세상에 너희 큰 오늘도 하나님이 돌보신다. 나도 하나님의 정원 초대받은 작은 일꾼 되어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에게 전할 거야. 우리가 전이고 하나님 계신 곳.
곳, 하나님의 정원을 우리가 다 함께 아름답게 만들자. 돈을 받은 우리, 푸른 받은 우리, 그래 지금 이곳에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심어가자. 우리가 선 이곳, 하나님 계신 곳, 하나님의 정원을 우리가 다 함께 아름답게 만들자. 돈을 받은 우리, 푸른 받은 우리, 그래 지금 이곳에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심어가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하나님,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지내면서 입술로 마음으로 욕심낸 게 있어요. 잘못한 모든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예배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실 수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송년주일 언제나 함께 해주셨어요. 골로세서 3장 14절 말씀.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어린이 여러분, 벌써 올해 마지막 주일이 되었어요. 1월부터 2월, 3월을 지나 12월까지 특별히 기억하고 싶은 순간들이 있나요? 우리가 그런 특별한 순간들을 언제든 다시 떠올릴 수 있게 도와주는 고마운 도구가 있어요. 찰칵찰칵 소리를 내는 이 도구는 무엇일까요? 바로 카메라예요. 우리는 사진을 보며 지난 시간들을 다시 떠올릴 수 있어요. 사진을 보면 교회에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보낸 시간도 떠오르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보낸 시간이나 친구들과 즐겁게 놀이하던 기억도 떠오르죠. 오늘은 지난 1년을 돌아보며 즐거웠던 기억을 떠올려 보려고 해요. 특별히 우리 친구 행복이의 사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다 함께 사진을 찍으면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양손 엄지와 검지로 카메라를 만들어 찰칵! 지난 한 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떠올려 봐요. 찰칵! 사진 한 장이 보여요. 행복이네 가족이 함께 여행을 갔을 때의 사진이에요. 행복이는 이 사진을 볼 때면 여행 떠나는 날 비가 오지는 않을까 조마조마하며 기다리던 시간이 떠오른대요. 또 가족이 함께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으며 즐거워했던 모습도 생각나고요. 행복이와 가족들의 얼굴이 아주 행복해 보이네요. 행복이네 가족의 사진을 보는 어린 여러분도 기뻤던 순간들이 떠오를 거예요. 물론 기쁨의 모습은 모두 다르겠지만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다시 행복해질 거고요. 이렇게 기쁨이 가득한 날에는 하나님도 여러분과 함께 기뻐하셨답니다. 한 해 동안 좋은 순간들을 함께 할 수 있는 가족과 친구들을 주시고 좋은 날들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 함께 감사해요. 찰칵! 이번엔 어떤 사진인가요? 장수풍뎅이네요. 행복이가 먹이를 챙겨주며 가족처럼 사랑해 주었던 친구랍니다. 행복이는 장수풍뎅이를 처음 집으로 데려오던 날 무척이나 설렜어요. 댕이라는 귀여운 이름을 지어주며 정말 행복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댕이는 열린 문틈을 비집고 나와서 멀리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댕이의 사진을 보니 행복이는 눈물이 나고 마음이 힘들었던 그때의 기억이 떠오른대요. 어린이 여러분에게도 마음이 무겁고 눈물이 날 정도로 슬펐던 날이 있나요? 그런데 우리가 슬퍼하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은 슬퍼하는 우리를 위로하시며 함께 슬퍼하셨답니다. 찰칵! 이번에는 행복이네 반 친구들 사진이네요. 그런데 다들 환하게 웃고 있는데 행복이와 그 옆 친구는 화가 난 듯 얼굴이 새빨갛고 눈썹도 위로 치켜 올라가 있어요. 행복이는 이 사진을 찍기 전 자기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을 허락 없이 만진 친구와 크게 다퉜던 일이 생각났어요.
어린이 여러분은 이렇게 화가 나면 어떻게 하나요? 숨을 크게 내쉬거나 숫자를 천천히 세거나 여러 방법으로 화를 가라앉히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런데 화가 날 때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자신을 미워하고 욕하는 사람들을 싫어하지 않으셨어요. 더 나아가 욕심부리고 다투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돌아가셨죠. 예수님의 이런 사랑을 생각하며 미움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떠올려봐요. 미움의 자리에 사랑을 채우며 주변 사람들과 사랑을 나눠봐요. 짜잔! 이렇게 지난 1년을 되돌아보며 사진들을 모아봤어요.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 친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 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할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슬플 때는 우리를 위로해주시고 이후에는 기쁨을 더해주셨죠. 그리고 언제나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셨어요. 내년에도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변 사람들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어린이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기쁠 때도 슬플 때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새해에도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몸도 마음도 더 자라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준비한 헌금을 드립니다.
예쁜 입술 고운 맘으로 내 영혼이 찬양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
두 손 들고 기쁜 얼굴로 내 영혼이 찬양해요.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가 드린 헌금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예수님의 밝은 빛과 따뜻한 사랑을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는 데 쓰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